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오늘도 두 가지 컬러를 보여드릴게요. 먼저 238번이고요. 이것도 진 블루 계열의 회색 램스울이 들어갔습니다. 이것도 양은 얼마 없는데 조금 떠서 보여드리는 거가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약간 떴는데 먼저 볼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여기에는 그 라나울 앙고라 이태리 실 있잖아요. 그게 세 가닥이 들어갔고 나머지는 뭐 이런 비슷한 계열의 실들 이태리 울 종류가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살짝 모카베이지 실도 있었잖아요. 이태리 실 중에 흑 모카베이지, 그 실도 들어갔고, 어쨌든 그 라나울 앙고라가 세 가닥에 나머지는 이태리 울 종류가 들어갔고 램술 한 가닥이 들어갔습니다. 약간 진한 회색. 근데 이거 램스울도 제가 쓰는 램스울은 그 나일론 함량이 낮고 울 함량이 되게 높거든요. 의류를 뜨기 때문에 저는 울 함량이 좀 높은 걸 씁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울 비율이 되게 높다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이제 5mm 실이나 5.5로 뜨시면 되고, 제가 약간 뜬 거 보여드릴게요. 처음에는 라나울을 두 가닥만 넣었는데 이제 회색 램술이 들어가다 보니까 회색 느낌이 좀 강하게 나서 저는 진블루색을 조금 더 나오게 하기 위해서 그거를 세 가닥을 넣었어요. 그래서 5mm에서 5.5mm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보면 제가 아까 흑모카 베이지색도 넣었다고 했잖아요. 뭐 한 가닥 들어갔는데 그것도 이제 살짝 나면서 되게 멋있는 색감입니다. 이거는 이런 실은 제가 이렇게 여러 컬러로 합사하는 실은 영상이나 사진보다 실제로 봤을 때가 더 예쁘고 이제 옷으로 떴을 때가 예쁩니다. 저는 어쨌든 이거 옷으로 떴을 때를 기준으로 해서 컬러나 실을 조합을 하기 때문에 옷으로 떴을 때가 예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이거 두 가지는 이제 같은 베이스로 감았는데 두 가닥 정도가 좀 다른 게 들어갔고요. 번호는 같이 올리고 이제 옵션으로 올려 놓을게요. 전체적으로는 흑모카 베이지 이태리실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. 그 이태리실하고 제일모직 울실하고 들어갔는데, 그리고 그 이태리 울 중에 약간 하늘색 실 있거든요. 좀 톤 다운된 하늘색 실인데 그거 한 가닥이 들어갔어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흑모카 베이지하고 베이지 계열들의 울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여기는 이제 제일모직하고 이태리실하고 같이 들어갔고요. 그렇게 해서 감은 게 요게 이제 340g이고 매듭 없이 감으려고 좀 크게 감았으니까 볼 사이즈는 약간 다를 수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이제 몇 가닥이 빠지고 보라색 간절기 실이 들어갔어요. 예, 요거는 300g. 예, 두 볼로 저렇게 크게 감았습니다. 매듭이 없이 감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냥 크게 감았고요. 거의 비슷한데 보라색하고 이제 모카색이 다른 실이 들어갔는데 전체적인 색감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, 이제 램술이 여기에 한 가닥씩 들어갔는데 이게 조금 더 진한 램술이 들어갔어요. 그래서 전체적인 색감은 이게 약간 더 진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거의 비슷해요. 그래서 이게 300g, 이게 340, 이게 340g, 이게 300g 그렇게 정해 놓을게요. 그러니까 보라색이 들어간 게 이제 300g으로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상세 설명을 잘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